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영훈입니다. 어, 진료 검사 검진 결과 나왔는데 결과 알려드릴게요.
이 조그만한 게 있으신 거고요.
네.
물혹은 특별하게 나쁜 걸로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정기 검진하시면서 챙겨보신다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간 아래쪽에 하, 회색 주머니가 쓸개, 쓸개도 특별한 건 없으셨고요. 그리고 쭉 돌아서 여기 한가운데 뭉게뭉게 보이시는 게 췌장이에요.
네.
췌장도 깨끗하셨고 양쪽 끝에 콩팥도 깨끗하셨고 복부 씨티는 아까 말씀드린 간에 조그마한 물혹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으셨고요.
물혹은 왜 생겨요?
알 수 없어요. 음, 그래서 특별히 뭘 한다고 안 생기고 안 한다고 없어지고 이러지 않아요. 그냥 선천적이시기도 하고요.
어,
후천적으로 생기기도 하고요.
어,
그다음에 이게 유방 초음파 검사하신 거. 이제 이게 오른쪽 유방에 첫 번째 한 팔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 정도 되시는 혹이 하나 있고, 그다음에 그 바로 옆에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혹이 있고요.
네,
그리고 반대로 쭉 돌리서 얘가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되시는 혹이 하나 있고요.
네,
오른쪽에는 보이는 건 그 세 개가 있고, 왼쪽으로 넘어가면 이런 조그만한 혹들이 둘, 셋, 이렇게 있으세요.
네,
말씀드렸듯이 이 조그마한 오 밀리미터 혹들은 이게 혹일 수도 있고 아니면 유방 조직 사이에 지방이 저렇게 침입해서 보이시기도 해서 대부분 크게 문제되진 않는데, 말씀드렸던 요 큰 혹, 팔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 가까이 되는 혹이랑 요 혹, 육, 칠 밀리미터 되는 혹은 반드시 추적 검사가 필요하고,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가족력이 있다고 한다면 더 그 가능성이 높아서 진찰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.
네.
음, 네, 대장 안쪽에 용종이 있으면 말 그대로 이게 볼록 튀어나온 게 보이는데요. 내시경 하신 거 대장은
깨끗하네요.
네, 항문 부분까지 깨끗하셨고요. 네, 이제 위검사 하신 건 이건 식도 목 꿀꺽 넘어가서 식도 쭉 내려가고 위식도 사이에 특별히 식도염이 있으면 이런 데 상처가 보일 건데 그런 것도 없었고요. 위로 꿀꺽 넘어가서 이제 위 전체를 저렇게 이렇게 내려다보는 건데요. 결국 뭐 혹이 있으면 볼록 보일 거고, 음, 염증이 있으면 심하게 헐어 있는 부분, 우리 입안에 아구창 헐듯이 그런 게 보일 건데, 사실 이 정도이면 그냥 깨끗하신
복부나 뭐 큰 장기들은 이상이 없고 단 하나가 이제 유방 양쪽에 양성 혹이 몇 개 있잖아요. 정기 검진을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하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검진 결과면은 백혈구 수치가 약간 낮아요. 영 점 영이 정상보다 이거는 면역에 관련된 건데 약간 부족하다고 하니까 이제 음식 잘 챙겨 먹어라 나왔고, 제가 이제 오십 점 구 킬로그램랑 뭐 여러 가지 인바디 했는데 다 저체중으로 나와서 음식을 좀 골고루 영양 있게 먹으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제가 엘엘브이 먹는데 엘엘브이 안 먹었으면 어쩔 뻔? 또 음식의 양 자체가 지금 제가 굉장히 적어요, 사실은. 전에는 막 배고프면 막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뭐 배고파도 조금 먹어도 그냥 괜찮더라고요. 솔직히 말해서 저체중이라는 말 들었을 때 솔직히 기분은 나쁘지 않았어요. 골밀도도 정상이고 다른 것들은 다 괜찮습니다. 유방에 혹이, 양성 혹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doterra 오일 잘 섞어서 블렌딩해서 이런 겨드랑이나 이제 밑에 서혜부 사타구니 같은 림프절에 좀 바르고 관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정기검진은 팔월 달인데 그때는 또 찍었을 때 사이즈가 줄거나 또 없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어요. 이런 큰 정기검진은 제 생에 처음 해보는 거라 상당히 떨렸고 걱정도 사실은 많이 됐거든요. 평소에 건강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혹시 좀 잘못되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을 했었는데, 뭐 유방 쪽은 하나 있지만 스트레스 관리, 뭐 영양 관리 잘 해야 되고 음식, 야채 골고루 챙겨 먹고 도테라 오일 잘 쓰는 것 좀 관리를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. 또 여러분도 건강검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, 이렇게 미리 checking을 하니까 좋네요. 사실 안심도 조금 되고 제가 부족한 것들을 조금 더 잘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또 다음번에 또 건강에 대한 좋은 정보, 레시피 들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